예비된 목적지를 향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우리는 앞이 보이지 않는 인생길을 걷습니다. 어떤 날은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걷고 있는 듯 하지만 이내 길이 끊긴 듯한 막막함 앞에 멈춰서게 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에 두었을 때나 견디기 힘든 현실 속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이 길이 맞는 걸까? 하나님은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 불투명한 미래, 반복되는 삶의 피로는 방향을 잃게 하고 그 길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인가를 묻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삭막한 광야를 지나야 가나안에 도달할 수 있기에 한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겠다. 너를 보호하고 예비한 곳까지 잘 인도해 줄 것이다. 이 약속은 보호의 차원을 넘어 길을 열고 방향을 정하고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입니다. 그분은 뒤따라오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앞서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사자를 앞세우십니다. 때론 사람의 모습으로, 때론 상황의 문을 통해, 때론 내면에 찾아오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으로 너는 혼자가 아니며 이 길은 나의 인도하심 아래 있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의 순간마다 우리가 원하는 길이 막히기도 하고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길로 이끌려 들어가기도 합니다. 누구나 지나가야 하는 인생 광야는 막막한 환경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곳입니다. 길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 앞서가시며 길을 열어주시고 이미 그곳에 계십니다. 지금의 걸음이 낯설고 고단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앞서가시면서 우리가 넘어질까 아버지의 마음으로 때마다 사자를 보내시어 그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고 신뢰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길 위에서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삼킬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보다 앞서 그 길을 열으셨습니다. 상처 많은 인생길, 두려운 현실 앞에서도 그분은 길을 내시고 보호하시며 예비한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앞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예비된 길을 걸어갈 때 이 길 끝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평안과 회복, 그리고 약속의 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길을 앞서 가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인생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자리로 안전하게 인도하옵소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예비된 그곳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시고 두려움 대신 신뢰와 평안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절실히 필요한 부분은 어디인가요? 사자를 보내셔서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불안하거나 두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은 이미 내 앞에서 길을 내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예비하신 목적지를 향해 나아갑시다.